웰컴 맨! 웰컴! 헤이, 루스벨잘 지냈어? 좋아. 카레밀라! 와우, 새 파트너! 이름이? 루시! 웰컴! 에드워드, 일라이 뭐, 기분 좋은 일 있었어? 좋아. 렛츠 스타트! 와우, 코스튬이 멋진데! 보름달 아래 열리는 문샤이닝 파티! 피고하기도 힘들고 사냥도 힘들지 나쁜 피! 맛없는 피! 먹다 남았는데 버리기 아까운 피를 칵테일 에 줍니다 문샤이너! 문샤이닝 문샤이닝 샤이닝 샤이닝 오늘의 칵테일 b 러디문 d y m 피와 신선 i g 오 t blue 피와 건강한 피3대일 런던 i n g so d a 운 샤이 g o l d 한잔 p 한 a 한 a s h i n g s u n s h 너이문 나이 피한 잔과 교환하는 덥스터리 피한 잔과 교환하는 초리 쏜 언더라 moon shining moon shining, shining. 피의 숲에서 피의 술한잔 초리 숲에서 새빨간 술한잔 shining 견딜 수가 없는 목마름이 타오른다 우린 음, 샤이니 우이니 음, 샤이. 비밀의 술한잔 초록의 술한잔술록 빨간 술한잔